비례연합이라고 부릅니까? 연합비례라고 부릅니까? 아니면
비례연합정당, 통합형 비례정당.
너무 길어가지고 <laughs> 통합형 비례연합정당 어, 합의에 이르렀습니다.
예, 예. <laughs>
협상 책임자 진성준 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빨리 끝났네요.
빨리 끝났습니까?
그 굉장히 협상을 잘하신 거네요, 그러면.
한 일주일 협상을 한 것 같은데 협상 내내 피가 말랐고 저는 어, 협상 타결이 되고 나니까 몸에 <laughs> 병이 나가지고 어제 병원에 다녀와야 했습니다.
병이. 이 과거에 어, 민주당과 그 소수 진보 정당들과 협상 또는 뭐 단일화 과정 엄청 지난했거든요.
네.
이게 일주일 만에 타결될지 몰랐네. 엄청나게 빨리 하셨네요, 진짜.
어, 처음에 자리에 앉아서 말씀들을 나눠보니까 좌우간 원만하게 또 신속하게 타결하자라고 하는 음, 데에는 뭐 모든 정당들이 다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원래 말은 그렇게 하는데 <laughs> 디테일에서 합의가 안 되는.
근데 말은 그렇게 하는데 <laughs> 에, 그렇죠.
네. 예. 가장 어려운 대목이 어디였습니까?
어, 아무래도 지역구 연대 협상의 문제였습니다.
지역구. 어.
근데 특히 새진보 연합은 새진보 연합이 출마하는 지역에서 후보 단일화 경선을 한다라고 하는 원칙에 쉽게 합의를 해줬는데 예, 예, 지금은 없죠.
예. 지금 새진보연합은 지역구 의원이 없으니까요. 예.
예, 네, 예.
현재는 비례 한, 한 명 있으니까. 예. 상대적으로 쉬웠는데,
그런데 이제 진보당은 어, 여든여섯 명이 출마할 예정이라고 그래요.
어, 전국에서 출마 예정자가 지역구로만, 어,
팔십육 명 전국에서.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렇죠. 여기를 아무리 경선이라고 하지만 후보 단일화를 한다고 하면 경선을 통해서 진보당 후보가 민주당 후보를 이길 때가 없죠.
음, 이기는 없죠, 거의.
그러니까 그걸 굉장히 난감해하고 어, 최소한 상징적으로라도
그 팔십몇 명을 다 주저앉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자, 그래서 잘못하면 진보당 입장에서는.
뭐 그렇죠.
예.
그래서 상징적으로라도 전국의 광역 시도별로 하나씩은 어, 진보당 후보가 출마해야 된다는 입장을 견지하고, 그건 뭐 저희들로서는 수용하기 어려우니까 뭐 여덟 개, 또 나중에는 세 개, 수도권, 호남, 영남 이렇게 세 개의 권역에서 상징적으로는 해야 되겠다.
어, 음,
그냥 계속 했는데 아무래도 저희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후보 단일화를 해서 진보당 후보가 출마하면 실제로 지역구 본선에서 어, 승리를 장담할 수 있는가 하는 점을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음. 민주당 입장에서는 비례의석을 몇 석이나 양보하면서 지역구까지 양보하게 된다면 협상 자체를 왜 했냐 이런 얘기를 듣겠죠.
그렇죠.
음, 그래서 민주당도 이제 물러설 수 없는 마지노선이 있었는데 결국은 진보당하고는 이제 울산 지역에서 한 지역을 어, 민주당 현역이 있는 곳인데 양보하는 것으로 그렇게 결론이 난 거죠.
그렇습니다. 네. 네, 이 점이 이제 제일 아픈 부분인데, 그래서 이제 협상이 최, 마지막 이제 마무리를 남겨놓고 있을 때의 마지막 쟁점이 그거였습니다. 그러면 지역구 한 석이라도 어, 양보해달라.
예.
또 특히 울산 지역은 어, 진보당 세가 비교적 강한 곳인데, 예, 그래서 더구나 우리 현역 이상헌 의원께서 재선을 하신 지역인 울산 북구를 어, 양해해달라고 해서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예. 상징성이 있는 곳이죠. 그리고 특히. 예. 이거 어려운 결정인데.
이게 지도부에 보고하고 지도부가 결심을 하기까지는 어, 시간이 많이 걸렸고요.
예. 이상헌 의원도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예, 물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당의 전략단위에서는 그런 판단도 있었던 것으로 압니다.
예.
아, 그렇게 울산 북구를 이를테면 내주고, 민주당 입장에서 내주고 어, 나머지 지역을 다 민주당 후보로 단일화할 수 있다면 적어도 두 곳 이상을 넘겨다 볼 수 있다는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래서
울산 동구든가요?
예, 울산 동구.
동구는 그래서 진보당 후보를 안 낸다는 거 아닙니까?
예.
아, 예. 그리고 그러면 나머지 지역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그쪽에서 어느 지역에서 진보당 후보가 출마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출마한다면 어, 경선을 통해서 단일화한다는 것입니다. 어, 호남과 뭐 대구, 경북 지역을 제외하고는.
호남에서 지금 전주을인가요?
예, 강성희 의원, 예, 지역.
예. 강성희 의원은 그, 이 중앙당의 방침하고 상관이 있는 건가요? 없는 건가요? 호남은 제외하기로 했으니까
어, 호남은 제외하기로 했으니까 강성희 의원은 출마하실 수 있죠, 본선에.
출마하신다는 거죠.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삼자 대결 하겠다는 거죠, 지금.
그렇습니다.
그 지역은 국민의, 국민당이 출범했을 때 한번 넘어간 적이 있죠.
네. 정운천 의원이 한번,
예. 이번에 딱 그 구도로 다시 한번 국민의 당 자리에 진보당이 가는 겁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 예, 그렇지만 자신 있습니다.
자, 진보당하고가 가장 어려웠을 것 같은데 진보당은 그래서 세석 플러스 지역구 한석 이렇게 된 거죠.
예, 삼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용혜인 의원이 있는 기본, 기본소득당과 사민당 등등이 합친 새진보연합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거기도 세석이 되는 겁니까?
비례 세석을 할당했죠.
비례세석. 거기는 지역구 따로 배려는 없고요.
예, 거기서는 뭐 모든 지역구에서 새진보연합 후보가 출마하면 어, 여론조사를 통해서 단일화한다라고 합의했습니다.
음. 그럼 여섯 석이네요.
그렇습니다.
여섯 석이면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순번 아닙니까?
네.
순번은 어떻게 정합니까?
그래서 이제 합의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예, 교호란 말이 좀 어렵죠.
교호한다고 돼 있던데. 예, 퐁당퐁당하다는 얘기잖아요.
갑자기 고상한 말이 튀어나와가지고 그냥 그걸 썼는데 생각 없이 그냥 번갈아 이렇게 하면 될 것을, 예, 예, 속칭 퐁당퐁당, 우리말로 하면 번갈아.
<laughs> 예, 예. 번갈아. 예. 퐁당퐁당. 예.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퐁당퐁당이에요? 예를 들어서, 어, 새진보연합, 진보당, 민주당. 그러면 민주당은 소수정당 두 후보가 나올 때마다 한 번밖에 등장을 못하니까 퐁당퐁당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어, 그러니까 아시는 것처럼
퐁퐁당당입니까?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아,
예, 예. 당선 가능성이 있는 어, 번, 순번을 한 이십 번까지로 보고 협의를 했는데, 그러면 민주당은 열 석이 되고 시민사회와 두 정당을 합하면 또 열 석이 되는데 오십 대 오십으로 어, 민주당 의석이 상대적으로 많은 거잖아요.
예, 예, 예,
다른 정당에 비해서.
예,
그래서 말 그대로 퐁당퐁당 하게 되면 어, 민주당 후보들은 다 뒷순번으로 몰리게 되고 그러잖아요.
예. 무조건 집수번호죠. 예,
그래서 꼭 그렇게 하지 않고 어, 그런 합의를 존중해서 어, 배치한다, 이런
예. 퐁퐁당당, 퐁퐁당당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그, 어, 녹색 정의당이 들어왔으면 아마도 열 석 안쪽으로 소수정당을 다 열 명, 열 석 배석 배려할 수 있을 텐데, 배려할 수 있었을 텐데, 지금 이제 여섯 석밖에 안 되니까 한 네 석 정도는 그러면 애초 계획대로라면 민주당이 안 가져가고 시민사회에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 네 석은 어떻게 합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내석은 시민사회에서 국민 후보를 추천해달라라고 어, 새 정당이 요청하기로 했고, 어, 시민사회는 어, 그렇게 하기로.
어, 어. 여기서 시민사회라 하면 어떤 시, 그,
이번에 그 연합을 추동해내는 시민사회가 몇 개 시민단체가 모여가지고 연합정치 시민회의를 구성했는데, 이 연합정치 시민회의가 그런 제안을 받아서 직접 추천하지는 않지만 어, 바깥에 연합정치 시민회의의 바깥에 시민사회와 제 정당으로부터 추천받은 추천위원, 심사위원을 구성, 구성해서 거기서 비례후보 어, 네 사람을 선정해보겠다.
어, 음, 음,
그리고 그것을 어, 새 정당에 제안하겠다.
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참여연대나 민변 이런 단체에서 그 지금 말씀하신 과정을 거쳐서 추천하면, 근데 이제 그분들은 검증의 경험이 없잖아요.
예. 예.
정당처럼.
네.
그 저도 뭐 간접적으로 듣긴 했는데 민주당의 검증 시스템이 이제 정치를 한두 해 한 것도 아니고 공천을 한두 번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엄청 꼼꼼하다고 하는데 이 검증체를 통과해야 됩니까?
예. 네.
이분들도 다?
민주당의 검증 단위는 아니고 이제 물론 시민사회에서도 나름의 검증 절차를 거쳐서 검증을 할 겁니다.
예. 예.
검증하고 심사해서 이제 추천해 주실 텐데, 그렇게 추천하면 연합 비례정당, 지금은 가칭 민주개혁진보연합 이렇게 쓰고 있는데 여기에 별도의 공천관리기구가 만들어질 거예요.
예. 아, 공관위가 따로 만들어질 것이고.
예, 거기서 또 정밀 검증하게 될 겁니다.
아, 그런데 그 공관위는 결국 민주당 주도니까 민주당 공천의 기준을 차용하겠네요.
아무래도 그, 그런 검증 공천 시스템은 민주당이 제일 잘 돼 있으니까 그걸 차용하게 되, 되겠죠.
어, 이제 이 단위, 단위는 넘어갔는데 최종 합의문이 작성된 건 아니죠?
합의문 작성해서 어제 발표했습니다. 서명하고.
아, 그래요? 아, 내가 본 게 그거구나.
그럼 <laughs> 네네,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읽어본 게 그 합의문이군요. 예. 지금 남아있는 건 그러면 당명 정해야 되고요. 그죠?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여기에 당 대표도 와야 되고, 그리고 의원도 빌려와야 되잖아요.
네. 그, 그렇죠.
비례정당은.
순번을 위해서.
예. 민주당에서 지난번 사례를 보자면은 이제 불출마하신 분들이 주로 왔는데 정해졌나요?
예. 아니, 아직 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선 당명은 어, 저희들이 그 진보당과 새진보연합에 에, 민주당과의 유사성을 최대한 높여야 민주당 지지자들의 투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더불어민주연합이라고
예. 더불어민주연합.
하는 당명을 쓰자라고 제안했습니다.
예. 더불어민주연합.
예. 그런데 그에 대해서 조금 난색을 표하면서 더불어민주진보연합으로 하자 <laughs> 이렇게 <laughs> 제안하세요.
더불어민주 기본 민, <laughs> 기본 <laughs> 기본 진보연합.
<laughs> 예, 그래서 이건 조금 더 협의를 해야 될 거고요.
예. 당명 다 간단해야 되는데.
간단해야죠.
예.
예.
이분들이 자존심을 거기다 담을 일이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선택받기 위한 건데 복잡하고 길면 못 외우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 그 자존심은 의석으로 나중에 의정 활동으로 발휘하시고 <laughs> 당명에 그걸 다 담으려고 하면 다 욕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약칭은 더민주연합으로 쓰자라고 하는 데는 대략 어, 공감을 이뤘는데, 뭐 더, 더불어민주연합이든 더불어민주진보연합이든 약칭을 쓸 때는 더민주연합으로 쓰자라고 하는 데는 공감을 이뤘는데, 에, 투표용지에 약칭이 쓰이지 않잖아요.
예. 그렇죠.
예. full name이 쓰이는 것이니까.
일단 연합이란 단어를 좋아하시던데 보통 시민사회나 소수정당에서는 일반인들한테 굉장히 먼 단어입니다, 이거.
네. 네, 그렇죠. 쉽지 않죠. <laughs>
<laughs> 벌써 세 개의 개념이잖아요. 더불어, 민주, 연합.
네, 예, 예.
이 세 개를 연쇄적으로 기억하기 어려워요.
음, 그렇습니다.
그냥 사 년 전에 썼던 거 더불어 시민당 같은 거 쓰시죠.
예, 더불어시민당도 제안해봤습니다만 뭐 그, 그것에 대한 거부감은 크더라고요.
<laughs> 예. 그러니까 본인들이 생각하는 가치가 있고 또 본인들이 거기 합류했으니까 이전과는 다르다 이런 거 말하고 싶겠죠.
예, 그렇, 그렇죠.
또 본인 근데 선택받는 자리잖아요.
네.
선택하는 사람 중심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예.
<laughs>
<laughs> 공급자, 수요자 그런 것과 비슷한 거죠.
간단히 해야 됩니다.
예, 예, 예.
그 투표용지에 지금 한 오십 개 이상 있거든요. 이번에 보니까 오십 개 용지 이만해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찾아내야 돼요.
<laughs> 거기서 찾아내야 돼요.
예, 백년.
자기가 찍는. 근데 이제 이런 욕심들은 선거 많이 안 해본 사람들의 욕심이에요.
예.
선택받는 사람들이 선택하는 사람들의 관점에서 봐줘야 되거든요.
그렇,
소비자 관점에서. 소비자는 이거 다 기억 못합니다.
네, 네. 그런 점들이 있어서 설득을 하고 있는데, 어, 뭐 그, 그분들도 현실적인 판단을 해주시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당명 정해야 되고 로고 정해야 되고 그다음에 송도 정해야 되고 할 거 되게 많거든요.
네, 그렇, 그렇죠.
독자적인 정당이니까. <laughs> 그거 디자인도 새로 해야 되고 그냥 있는 거 쓰시죠.
예. <laughs> 예.
<laughs> 사 년 전에 한 번 기억됐고 각인됐고 그, 그 정당의 용도도 정확하게 이, 이해한 그 당명을 쓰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 당선이 많이 되는 거 중요한 거 아닙니까?
예, 한석이라도 더 해야죠. 예. 그런 현실적 판단을 해줄 것을 계속 어, 촉구하고 있습니다.
일 번은 어디서 합니까?
국민 후보, 그러니까 시민사회에서 추천하는 후보를 일 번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아, 민주당도 아니고 다른 정당도 아니고, 예, 그 국민 후보 네 명 중에 한 명.
예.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현실적으로 스무 명이라고 하셨지만 지금 여론조사 돌려보면 대략 한 십칠 명 전후가 될 것 같은데.
<laughs> 더 노력해야 되겠지요.
그 민주당, 순수 민주당 공천자들은 한 칠, 팔 명밖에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이제 당선 안정권이라고 보면 뭐 그럴 수 있고, 근데 이제 좀 당선 가능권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좀 접근했고요. 최선을 다해서 어, 의석을 많이 확보해야 되겠습니다.
녹색 정의당하고는 완전히 끝난 겁니까?
아닙니다. 녹색정의당이 지역구에서의 연대는 하겠다는 입장이고, 어제 저녁에 녹색정의당 당 회의를 통해서 어, 지역구 연대 협상을 할 책임자를 정한다고 했거든요. 아직 그분이 누군지는 아직 어, 전달받지 못했습니다만,
지역구. 심상정 전 대표는 이제 원내대표 됐으니까 대표는 본인 지역구는 빼달라고 했으니까 본인은 그냥 출마한다는 얘기죠. 그런 거죠.
음, 그렇죠.
예, 본인은 그냥 출마한다는 얘기고 다른 지역구에서 협상하자고 그러면 결국 단일화 조건이 문제잖아요.
그렇죠.
그게 항상 합의가 안 돼서 깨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냥 여론조사 붙이면은 민주당 후보들이 다 이길 거 아닙니까?
예. 네.
그 심상정 의원 지역구를 제외하고는 거기는 박빙이 될 수도 있겠지만 다른 지역에는 큰 차이로 민주당 후보들이 이길 텐데, 그럼 민주당 후보가 다 이기는 걸 뻔히 알면서 여론조사도 단일화하자고 하진 않겠죠.
예. 그러겠죠. 그러니 뭘 이렇게 지역구를 몇, 하나를 내놔라, 두 개를 내놔라, 뭐 이럴 수가 있죠.
굉장히 어려운 또 거기 협상이 남아있네요.
예.
조국 신당은 어떻게 됩니까? 조국 신당 최근 여론조사 보면은 두 자릿수가 나오는데 이러면은 이제 구도에 영향을 줄 정도의 지지율이란 말이죠.
예.
조국 신당은 이 그 통합 연합 비례 이름도 잘 모르겠네 아직. 가칭 더불어 시민 아니죠. 더불어 민주연합. 예. 더불어민주연합의 대상이 끝까지 안 되는 겁니까? 박홍근 단장은 어렵다라고 하셨는데, 근데 또 정청래 의원은 또 따로 똑같이 이런 말도 하기도 하고,
일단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는 어, 선명 야당으로서의 입지는 분명하기 때문에 크게 보면 한 길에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어, 적어도 비례 선거에 있어서는 경쟁 정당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그렇게 되게 됐어요, 지금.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우리 조국 신당에서도 지역구 출마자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지역구 출마자가 있다고 한다면 그건 좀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예. 그건 협상, 아, 그건 그렇,
일 대일 구도를 만들어야 되니까. 근데 조국 장관도 어, 지역구 일 대일 구도는 필수적이고 또 민주당에 해가 되지 않도록 하겠다는 입장을 계속 견지했기 때문에 아마도 지역구에 출마할 후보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 그건 모르는 거니까요.
예. 그러면은 협상의 고리도 없는 겁니까?
예, 아직은 뭐 그런 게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예.
예.
끝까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없다.
네, 그렇습니다.
음. 녹색 정의당과도 아직 열려 있는 것처럼 조국 신당과도 끝까지 없을지 아닐지 현재로서는 확답할 수는 없지만 지금은 없다. 이건 여기까지죠.
네, 그렇죠. 적어도 비례정당 또 비례 후보 선거에 있어서는 어, 안 되는 거죠.
지금은. 예.
어, 연합할 수 없는 거고 완전히 경쟁 상태에 있는 거고, 지역구 선거에 있어서는 그거는 좀 봐야 된다.
예를 들어서 지역구 뭐 한두 자리를 가지고 지역구를 가지고 다시 비례를 얘기해보자 하면 이미 비례 틀이 짜졌는데 이게 됩니까?
안 되죠.
지금은 안 되죠.
네, 그렇습니다.
너무 늦었죠. 합의문이 작성됐기 때문에.
네,
그러면 합의를 다시 작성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건 어렵고 또 조국 신당에서도 그런 요청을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예. 제갈 길 가겠다 이런 것 아닌가요?
근데 그렇죠. 지금은.
예.
근데 이제 연동형 병립형처럼 당대표의 결정 정도가 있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아닙니까? <laughs> 지금은 어렵다. 예, 사실상 이미 어, 소수정당과 합의문이 작성됐기 때문에 예, 테이블이 끝났다.
네. 예, 버스가 떠났죠. 네.
다 쳤다. 오늘 여기까지 듣고요. 예.
네.
근데 정치는 어떻게 될지 모르더라고요. 끝까지.
정치는 생물이죠.
<laughs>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